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김해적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사 차원의 연인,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계속 함께했자. 뭐야, 뭐 시작부터 저거 내 여자친구임? 야, 머리에 불가사리를 얹고 있는데? 뭐야, 이제 내 마음 알고 있겠지? 뭐 프로포즈인가? 아, 게임 시작부터 프로포즈를 받게 되다니. 부탁이야, 날 봐줘. 어, 잘 보고 있어. 너의 그 아리따운 얼굴. 오, 씨발! 눈을 돌리지마, 나를 봐. 내 진정. 뭐야 이거? 말소린 뭐야? 아, 구구구구구구. 비둘기야, 밥 먹자? 너라면 내 진짜 모습을 알고도 받아줄 거야. 계속 믿고 있어. 그게 너의 진짜 모습이니? 오, 존나 못생. 더 나를 봐줘. 나를. 어, 그래, 이건 이뻐. 어, 이건 안 이뻐. 쳐다본다. 이거 봐야 되니 굳이? 취소키는 없어요? 아, 봐야 되나 보네. 아, 구구구구구. 따뜻하다, 따뜻해. 계속 외로웠어. 난 세계로부터 소외되었으니까. 그래서 너와의 인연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 나를 흔들고, 오, 씨발! 내 안으로 기어들어와. 뭐야, 이거? 저 버섯은 뭐야? 그건 내 안으로 이어지는 문이야. 너와 영원한, 영원한 행복을 느끼고 싶어. 너도 그렇지? 어, 아니, 싫어. 돌이킬 수 없어. 아이고, 선택지를 왜 준 거야? 우리들의 세계를 만들, 오, 야, 미친, 뭐야? 그러기 위해서 일단 내 안에 있는 추악한 나를 지워버려야 돼. 더러워진 기억은 필요 없어. 내 안에 있는 추악한 나를 지워. 아니, 뭐니 이거 게임이? 뭐야 이거 나임? 너무 멍청하게 생겼어. 이거 뭐야? 버섯. 버섯이 왜 있어? 파란 버섯? 그래, 여긴 내 안쪽의 세계야. 엄청 눅눅하고 축축한 곳이지. 하지만 나를 다시 태어나고 싶어. 여기를 나비와 꽃으로 채워서 아름다운 세계로 만들고 싶어. 나비와 꽃? 나비와 꽃이 뭐야? 얘 지금 몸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잠겨있다. 왜 그랬대? 야, 저거 뭐야? <laughs> 존나 징그러워. 이 게임엔 세이브가 없나요? 나랑 기분 좋... 어우, 싫어요. 얘 뭐야, 얘 귀엽다. 내 마음은 파멸의 위기에 처해 있어. 하지만 너라면 내 운명을 바꿀 수 있을지도 몰라. 이 카드로 네 의사를 보여줘. 고뇌하는 우리들에게 길을 보여줘. 찬성의 카드. 찬성의 카드? 거절의 카드. 찬성이랑, 어, 뭐야, 똥 됐어, 얘. 미친 모임? 도대체 뭔 미친 게임일까요, 이건? 세이브 할래? 어, 고마워. 너가 세이브구나. 어, 야! 카드 선택. 찬성. 거절. 나 외로워. 찬성해볼까, 한번? 호흡 이렇게, 어, 뭐야. 궁금해. 찬성해보자. 아, 슈발. 잠깐만요. 찬성해볼까, 한번? 궁금하긴 해. 나를 봐, 날 안아줘. 나를, 너를 좀 더 느끼고 싶어.
뭐야? 이러고 끝임? 야, 얘 움직임이 더 빨라진 것 같다? 격동적으로 바뀌었어. 어, 야, 얘 뭐야? 내 마음은 분열과 융합을 반복하고 있어. 많은 수의 내가 태어나고 사라져가. 그렇게 균형을 유지하고 있었어. 그런데 어느 날 내 안에 있는 마물이 생겨났어. 그 녀석이 생기고 나서 내 세계가 이상하게 되어버렸어. 그 녀석만 없, 마물? 그 녀석만 없었더라면의 카드. 뭐야 그게? <laughs> 그 녀석만 없었으면? 잠겨있다. 뭔데 이거는 찬성 잠겨있는 거랑 뭔 상관이야? 위로 가볼까요? 어, 이건 뭐지? 꽃의 카드. 꽃의 카드? 넌 뭐니? 저기 나를 사랑해? 어... 아니. 어! 아... 너 나를 보고만 있을 거야? 아버지도 어머니도 내가 괴물이라고 욕했어. 나 같은 건 사라지는 편이 좋을 거라고. 하지만 혼자는 싫어. 부탁이야, 어디에도 가지 말아줘. 뭐야 이건. 아버지는 전송장치에 실험을 하는 과학자였어. 하지만 실험을 실패했고 사 차원의 입구가 열려버린 거야. 난 거기에 휘... 아, 그래서 모습이 저렇게 바뀐 거야? 아버지 때문에? 사 차원의 구멍에 빠지고 나는 내가 아니게 되어버렸어. 다른 모습으로 변했지. 아버지도 어머니도 나 알아주지 못했어. 괴물이라고 말하고 아버지는... 근데 아버지가 잘못했네. 아버지는 괴물 녀석이라고 말하고는 나이프로 헐 미친! 몇 번이나 찔렀어. 정말 아팠어. 어머니는 움직이지 않는 나를 쓰레기통에 모아서 버렸어. 그리고 나는 계속 혼자 아파. 날 구해줘. 내 안에 생겨난 마물이 이젠 버틸 수 없을 만큼 커져서 지금이라도 뚫고 나올 것 같아. 아, 그 녀석이 온다. 우리들의 세계를 파괴하러. 뭐, 뭐가? 야! 구해줘! 아파, 아파. 구해줘! 사라지고 싶지 않아. 오, 매 씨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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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난 어떻게 해야 되니? 저기, 안녕, 난 김해적이라고 해. 반가워. 너 이름은 뭐니? 아하하구나. 사랑, 사랑, 날 사랑해? 물론 사랑하겠지. 그건 정해져 있는 일이야. 그러니까 날 봐. 날 안아줘. 내가 맛보았던 고통과 슬픔, 너에게도 알려주고 싶어. 이게 나의 아버지, 훌륭한 과학자였지. 그래 그래, 무서운 얼굴로 칼을 가지고 있군. 괴물 녀석. 아버지 아니에요. 저예요. 괴물 녀석. 아파 아파. 그렇게 나를 몇 번이고 찔렀어. 아팠어. 슬펐어. <laughs> 너에게도 나랑 같은 고통을 사랑한 사람에게 알려주고 싶으니까. <laughs> 내 사랑을 받아줘. 너와 똑같아지고 싶거든. 어때? 아파? 이게 나의 고통이야. 비명이 사랑스러워. 이대로 널 먹어버리고 싶어. 잘 먹겠습니다. 헐. Game over.
저기서 거절 카드를 주면 안 됐었네. 찬성 카드를 해야 되나, 그럼? 음. 꽃의 카드 먹고. 어, 사랑해. 기뻐. 이걸로 날 뚫어줘. 열쇠 카드를 얻었다. 열쇠 카드? 좀 더 깊은 곳에 있을 나와 만나기 위한 열쇠. 그걸로 문을 열어. 깊은 곳에 있는 너? 그게 뭐야? 너니 혹시? 음. 어? 설마 저 열쇠로 문을 여는 건가요? 그거 뭔 게임이냐고? 나 모르겠어. 아, 저... <laughs> 웬... 가야겠지? 아, 뭐야, 이거. 열려, 아, 바로 계속, 아, 너 뭐야! 어머니는 날 보고 울었어. 그래, 난 탄 쓰레기 배출날에 쓰레기장에 버려졌어. 슬퍼. 난 슬퍼. 나는 필요 없는 아이야? 찬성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무조건 나 죽일 것 같아. 꽃의 카드, 열쇠. 그래서만 없었더라면. 일단 거절해보자. 미련하지 말아줘. 그건 뭐 어쩌라는 거야? 멸망의 노래가 들려와. 모든 것의 종말. 내가 널 사랑해 주진 못하겠다, 야. 너무 징그러워, 생긴 게. 오, 뭐야, 이거. 어머니, 어째서. 이제까지 그렇게 상냥하셨는데 이젠 가족이 아니야. 얘 뭐지, 정체가? 부모님, 일단 아버지의 실험에 의해서 사차원의 모습이 됐다. 날 죽이지 말아줘. 죽이지 마. 어머니는 이런 날 무시했다. 그래, 여긴 내 안쪽의 세계야. 안쪽의 세계? 뭘 우후후야, 이씨. 어, 버섯이다. 아버지 그만해요. 그런 걸 저한테 휘두르지 마세요. 야, 가정폭력 너무 많이 당했나봐, 얘. 저한테 열쇠 카드가 있죠. 어? 저 얘 아님? 이 여자, 어, 뭐야.
일단 화장실 변기가 각도가 딱 구십 도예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와, 역시 일본은 욕조랑 따로. 아유, 사람이 여기 쓰러져 있는데 이, 이 집엔 뭘 먹을까? 아유, 저기 그 녀석은 모두를 없애고 여기를 자신만의 세계로 만들 작정인 거야. 부탁이야, 그 녀석을 막아줘. 어... 일단 뭔진 모르겠지만 알았어. 그 녀석 아직 이 근처에 있을 거야. 근처에 있다. 저, 오! 어머나, 싫다. 들켜버렸네? 저 미친 새끼 저거. 근처에, 아, 저 새끼야? 말해봐. 저 새끼야? 맞나 보네. 말이 없는 걸 보니. 가서 죽입시다. 야, 버섯 왜 이래? 야, 세이브는 시켜줘, 미친놈아. 으, 아파하지, 아파할 시간이 어딨어? 아야, 좆됐다. 세이브. 내 세이브, 오, 야. 구해줘. 아, 진짜 가기 싫다, 저기. 우와! 야, 뭐 어쩌라는 거야, 여기서. 뭘로 저놈을 죽이겠지? 그 녀석만 없었더라면. 아, 미안. <laughs> 그럼 어째서 알지 못한 거지? 그건 내 안에 있는 미움과 슬픔, 모르는 사이에 저렇게 커져버렸다니. 아, 야, 미안해. <laughs> 나 때문에 죽은 거 같잖아. 헐, 야, 어떡해. 머리가 잘렸어, 미친. 헐, 야, 어떡해, 버섯. 안 돼, 세이브. 안 돼, 올챙아. 이 새끼 막아야 되는데? 야, 이 씹년아. <laughs> 내 안에 난 하나로 충분해. 그러니 모두 죽여버렸어. 이걸로 겨우 너와 단둘이야. 좀 더 나를 봐줘. 나만을 사랑해줘. 좀 더 나를. 아, 또 이게 족같은. 저기서 뭘 해야 되지, 카드를? 저기서 맞는 카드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일단은 밑으로 내려가자. 여긴 뭐 없나? 딱히 없네요. 나 이 새끼 어딘지 알아. 나와, 새끼야. 어? 봐야 되나, 한번? 뭔 카드를 써야 되지? 꽃의 카드! 꽃의 힘이 어떠? 죽었네? 아, 뭔 카드야? 뭘 써야 되는 거야?
그 녀석만 없었더라면? 최근에 내 안에 불길한 마물이 생겨났어. 그 녀석의 꽃이나 나비를 밟아버렸고 이 세계에 있던 아름다운 걸 없애버렸어. 하지만 너라면 분명. 어, 뭐야? 정화카드. 이걸로 그 녀석을 없애줘. 나의 세계의 평화를. 내가 굳이 그딴 걸 해야 되니? 얜 죽이지 말라는데? 내가 굳이 그런 귀찮은 짓을 해야 될까? 그래 안 그래? 이씨. 아버지 그만하세요. 일단 열쇠로 열어. 세이브 좀. 아, 이거 한번 열면 무조건 잠기니? 아, 얘 몇 번을 보는 거니? 내가 없애주지. 나와 새끼야. 아, 저 새끼 존나 싫다. 근데 세이브하는 버섯돌이를 죽였어. 자, 정아. 닌 뒤졌다, 씨빠라. 정아! 으앙! 위험한 상황에서 정말 고마웠어. 야, 근데 이 정화카드를 네가 가지고 있었으면 너가 썼으면 됐잖아. 쟤한테 잡혔을 때. 내 안에 사악한 난 사라졌어. 이걸로 이 세계는 나비나 꽃이 돌아올 거야. 오, 뭐야? 그래, 이렇게 간단한 걸 어째서 지금까지 모르고 있었던 걸까? 내 안에 마음에 들지 않, 않는 내가 있다면 이번처럼 죽여버리면 되는 거야. 후후. 어? 너 무슨 말하는 거야? 난 다시 태어나고 싶어. 공주님이 되는 게 꿈이었어. 하지만 지금의 난 축축하고 눅눅하고 그런 건 이젠 질색이야. 그건 그 녀석이 사라졌다고 해도 달라지지 않아. 이 세계를 아예 다시 만들 필요가 있겠어. 이 세계를 아름답게 해서 난 공주님이 될 거야. 헐, 미친! <laughs> 미친년 저거. 야, 뭐야! 왜 이렇게 밝아졌어, 분위기가! 더러운 건 싫어. 사악한 건 필요 없어. 반짝이는 물건에 둘러싸여 우아하고 살고 싶어. 미친. 야, 어떡해! 너 괜찮아? 어째서? 야, 얘 어떡해! 난 아름답게 변해서 멋진 남자와 결혼하는 게 꿈이야. 어, 저 미친년 잡아야 돼. 이 별은 뭐야? 난 아름다워질 거야. 그러니 날 소중히 여겨. 좀 더 나를 원하라고 나를 봐. 사악한 건 모두 없어지는 게 좋아. 아름다운 것만이 행복할 자격이 있는 거야. 야, 비켜라, 씨발. 오야, 내려와라. 내 세계에는 이제 추악한 건 필요 없어. 난 너에게 맞는 여자가 되도록 노력했어. 오, 그러니까 너 나를 많이 사랑해줘. 갑자기 뜬금없이 분위기가 왜 이렇게 상냥하기만 한 건 싫어. 나만을 봐줬으면 해. 부탁이야, 어디에도 가지 말아줘. 이거 미친 얀데레전 이거. 그렇지 않으면 나 이상해져 버릴 거야. 너 때문에 너무 괴롭다고. 구해줘, 구해달라고. 야, 내 꼬치를 찌르면 어떡해 그걸로. 그래, 지금 좋은 걸 생각해냈어. 이걸로 너를 영원히 내 것으로 할 수 있어.
네 손발을 잘라두면 어디에도 갈 수 없어. 계속 내 곁에 있을 수 있어. 사랑해. 아이시테루. 좀 더 나를 사랑해. 좀 더 나를 보라고. 아이, 그만 찔러, 이 미친. 아프다고. 게, game over? 배, 배드 엔딩이니? 여기 엔딩이 아닌가요? 그러면은 또 다른 엔딩을 봐야 되니? <clears throat> 이 열쇠로 올챙이년을 찔르세요. 올챙이년? 예? 열쇠로 찌르라고? 아, 그래. 그 열쇠로 날 찔러줘. 어, 진짜네? 헐, 미친. 뭐야, 이거? 어? 소리 좋은데? 야, 일로와! 오, 야, 소리 뭐야? 존나 커졌다. 저런 소리가 나지? 야, 얘 뭐야? <laughs> 안녕? 내 안에 있는 많은 내가 생긴 건 사고에 휘말렸기 때문이야. 사차원의 세계에 실수로 빨려 들어가 버렸지. 무서운 것들을 잔뜩 본 느낌이 들어. 하지만 잊었어. 기억나는 건 정체 모를 고통뿐. 내가 미쳐버렸다고 가족들은 울었어. 친구들도 없어졌어. 하지만 너만이 곁에 있어주었어. 네가 날 구해준 거야. 난 이제 너밖에 없어. 내가, 너가 나를 버리는 것이 두려워. 어떻게 하면 나만 계속 바라볼 거야? 어떻게 하면 계속 곁에 있어줄 거야? 이 왜 이렇게 애정결핍이니? 차라리 너를 죽이고 영원히 내 것으로. 우후후? 사랑, 어. 이렇게 여자 세 명, 여, 저거 가운데는 여자 맞나? 어쨌든 여자 세 명한테 둘러싸이는 게 내 로망이긴 한데 얘는 좀 이상해요. 부탁이야. 나만 바라줘. 나만의 것이 되어줘. 나만을 사랑해줘. 뭔가 카사노바가 된 느낌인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찬성해야 돼? 거절하라고? 그래. 꺼져, 미친. 거짓말이지? 나에겐 너밖에 없어. 너 나만을 보라고. 아니, 말소리는 뭐야? 넌 내 거야. 이게 포켓몬이냐? 넌 내 거야, 하게? 네 눈동자도, 네 입술도, 그리고 내장까지 좀, 오우, 좀 징그럽다. 날 위해서 여기서 죽어버려. 야. 나 하나, 야. 야. 거절하니까 죽이잖아. 안 돼, 그럴 순 없어. 뭐야, 뜬금없이? 도망쳐. 이리로. 뭐야, 누구세요? 믿고 있었다고, 젠장! 파란 버섯, 얘 이름 뭐더라, 얘? 처음 해봤던 그 귀엽다고 하네? 야, 이 친구 아까 똥 되지 않았나? 너 어떻게 살아남았니? 위험할 뻔했군. 좀 더 있으면 저쪽에 내가 데려가 버렸을 거야. 뭐, 너도 같은 애니? 그래, 그게 내 마음. 가족에게 버려지고 혼자가 된 나에게 너밖에 기댈 수밖에 없었어. 하지만 그럴 순 없어. 자립한 마음을 손에 넣어야 돼. 사랑받기 위해선 사랑하는 것을 떠올려야 하는데, 갈기갈기 찢어진 나를 하나로 돌리는 게 가능하다면. 어? 사랑의 카드. 또 똥 됐니? 지 할 말만 하고. 뭐야 얘? 어? 일단 세이브.
야, 누구의 비밀이었어? 그 녀석인가? 뭐야? 어디 가야 되지? 이 사랑의 카드로 얘를 살려보자. 그 녀석을 죽여줘. 사랑의 카드! 어머나, 싫어. 아니, 그래? 뭐야? 여기서 이제 사랑의 카드를 써야 되나? 구해줘! 여기서 사랑의 카드를 씁시다. 사랑의 카드. 우와! 미친. 이게, 이게 답이었어. 어라, 살았네? 그래, 내가 살, 내가 널 살렸지. 근데 그게 끝이니? 정말. 야, 너 왜 그래? 그래, 난 이런 짓을 할 생각은 없었는데. 미안해요. 미안해요. 진짜 이 게임은 참 미친 게임이야. 내가 봤을 때. 야, 뭐해, 거기서. 난 생각은 없었어. 난 그저 외로웠을 뿐이라고. 난 세상으로부터 소외되어서 우리들에게서도 말썽꾸러기 취급이라 슬펐어. 나비나 꽃이 없어지는 것도 우리들 탓이 아닌데, 이 모습으로 태어난 것도 우리들 탓이 아닌데, 어째서 괴물이라고 불려야 하는 거야. 어째서 전부 내 탓이 되는 건데. 그래서 나는 정말로 괴물이 되어서 모두를 괴롭히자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더욱더 비참해질 뿐이었어. 날 믿어줘. 나를. 아. 그렇네. 잊고 있었네. 이 사람도 내 일부인데. 날 믿어줘. 미안해. 다 같은 나이인데 소중히 여기지 못했어. 이 게임의 의도는 뭘까요? 모두 겨우 깨달았구나. 날 소중하게 여기자 이거니? 우리들에게 있어서 소중한 것을. 그래, 이제서야 우리들은 인간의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 자, 봐봐. 우리들의 세계에 나비와 꽃이 돌아오고 있어. 이, 이게 뭐노? <laughs> 고마워. 네 덕분에 이 세계가 꽃과 나비가 돌아왔어. 그래, 나의 소중한 걸 잊고 있었어. 인간의 가장 중요한 것, 네가 떠올리게 해주었어. 그, 그, 좋은 거니? 살아도 돼? 이젠 괜찮아. 아무리 이 세, 아무리 이 세계가 어떠한 곳인들, 내가 무엇인들 살아갈 수 있어. 소중한 것을 떠올릴 수 있으니까. 너도 이젠 알 수 있을 거야. 이 세계에서 가장 소중한 것. 우리들은 가끔씩 까먹고 있었지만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다면 알려줘. 몇 번이라도 떠올릴 수 있을 테니까. 이야, 갓겜인데 이거? 마지막에 많은 교훈을 주게 됐어. 뭐야? 대박이다. The end. 이게 해피엔딩이겠죠? 네, 해피엔딩이 맞나?
오, 이러고 끝인가봐요. 어, 뭐야. 내가 움직일 수 있네? 어, 어머, 어머, 어디. 뭐니, 뭐니. 어? 개소린 뭐야? 오! 해피엔딩! 고마워. 고맙긴 뭘. 누, 누가 뭐야, 이 미친놈아. 똥이 아니라고. 조, 조갑이, 아, 조갑이야. 정말 좋아해. 어이, 나는 좀, 그, 좋아, 좋아하지 말아줬으면. 자신에 대한 걸 소중히 여긴 사람이 되고 싶어. 그래, 그래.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 차원의 여인이란 게임이었고, 정말 말 그대로 사 차원의 게임이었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녹화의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안녕.